안녕하세요. 오늘은 보리숭어와 참숭어를 한 번에 먹는 숭어 모듬회입니다. 숭어로 불리우는 물고기엔 보리숭어랑 참숭어가 있는데, 봄 무렵에 많이 나오는 숭어를 보리숭어라 하고 겨울에 나오는 숭어를 참숭어라고 합니다. 두 가지 회가 모두 하얀 속살에 붉은 껍질이라 비슷해 보이지만 보리숭어는 담백하고 달달한 맛이 좋고 참숭어는 좀 더 고소한 맛이 납니다. 이 차이는 미세하지만 둘 다 담백하고 고소하고 달달해서 맛이 좋다는 점. 숭어의 두께도 도톰하게 썰어주셔서 씹는 식감도 정말 좋았습니다. 오늘 보리숭어, 참숭어 두 가지 맛 모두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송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
엄청 도톰해요.
보리숭어 고소하고 찰진 식감에 정말 맛있습니다. 음, 탄산수 마시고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.